십일월 십구일 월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인천시가 주민 반발이 심한 서구지역 환경 현안 해법 찾기에 골치를 앓고 있습니다. 우선 수도권 매립지 내 폐기물 전처리 시설 설치와 매립 연장을 불허하기로 방침을 정했습니다. 인천교통공사가 신규 채용했거나 정규직으로 전환한 직원 스물일곱 명이 임직원들의 친인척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공사는 모두 정상적인 절차를 거쳤다고 해명했습니다. 지난해 말 기준 인천 자영업자의 십사 퍼센트인 사만 팔천여 명이 폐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업종별로는 서비스업, 소매업, 음식업 순으로 생존율이 낮았습니다. 아시아·태평양국가 민간단체들이 일제 강제동원을 전쟁 범죄로 규정하고 국제사회에서 공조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옥류관 군정과 스마트팜 운영 같은 남북교류협력 사업도 추진되는데 경기도가 주도적 역할을 맡게 됩니다. 김포시가 지적공부 정리가 안 된 환지 예정지에 칠백오십억 원의 재산세를 물려 논란입니다. 풍무이 도시개발 사업지구 토지주들은 행정소송을 내는 등 반발하고 있습니다. 최대호 안양시장의 부인 A씨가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문재인 대통령 지지단체 대표에게 돈을 건넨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A씨는 혐의를 전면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천 경기 오늘 아침 최저기온 이 도, 최고기온 십삼 도, 미세먼지 한때 나쁨 수준이 예상됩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아름다운 자연의 신비가 느껴지고 잠시 머무는 것으로도 풍요로운 삶의 선물이 되어주는 바다와 도시가 살아 숨쉬는 생명의 터전, 시흥시입니다.